우리의 소중한 손은 언제 사용하나요? 인사를 할 때, 하이파이브, 식사를 할 때, 핸드폰을 할 때, 악기 연주를 할 때, 글씨를 쓸 때 등 이렇게나 소중한 우리의 손으로 놀이도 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손을 활용하여 즐겁게 놀아볼까요? 우선 손병호 놀이를 위해 친구들이 모여서 다섯 손가락을 쭉 폅니다. 여기서 손가락 다섯 개는 자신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질문을 하여 해당되는 사람을 접도록 합니다. 질문을 할 때는 공감받을 만한 질문을 합니다. 어제 급식을 먹을 때 음식 남긴 사람 접어. 으, 어제 급식 남기지 말고 다 먹을걸. 노란 친구가 접어주었네요. 이제 질문이 끝나면 다음 사람이 질문을 이어갑니다. 손가락이 다 접힌 사람이 나올 때까지 진행합니다. 지금 모자를 쓰고 있는 사람 접어. 파란 친구가 접어주었고요. 자신의 생일이 오월인 사람 접어. 파란 친구, 초록 친구가 접어주었네요. 이번에는 남학생 접어. 남학생인 파란 친구, 노란 친구가 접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학생 접어로 이제 반격을 시도하네요. 하지만 여기서 남학생의 반대말인 남학생이 아닌 사람 또는 여학생 접어는 안 됩니다. 다른 것을 찾아야겠죠. 놀이공원에서 바이킹 타본 사람 접어. 바이킹은 초록 친구, 빨간 친구, 노란 친구가 타봤네요. 집에서 강아지 키우는 사람 접어. 빨간 친구, 노란 친구 접어주었습니다. 못생긴 사람 접어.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친구 기분을 나쁘게 하면 놀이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질문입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름에 이응이 들어가는 사람 접어. 파란 친구, 초록 친구, 빨간 친구가 접어주었습니다. 이제 파랑이와 노랑이는 손가락이 한 개 남았네. 맞습니다. 이제 승부의 결정권은 빨강이의 손에 달렸습니다. 과연 승부는 어떻게 될까요?
걸린 사람은 적절한 벌칙을 줍니다. 서로 웃으며 진행할 수 있는 벌칙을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 벌려 뛰기 오 회나 무릎으로 이름 쓰기, 팔꿈치로 이름 쓰기 등 모두 웃으면서 할 수 있으면 좋겠죠. 즐거운 놀이를 위해 친구들이 공감할 만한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걸린 사람에게는 간단한 벌칙을 줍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사이좋게 참여하면 모두가 성공입니다.